<laughs> 얼마나 방탕했는지를 보여주는 요가 가려다가 가서 쓸모없어진 요가복들과 난장판, 아까 먹고 치우지 않은 <laughs> 잔해들과 설거지거리들. 하하. <laughs> 어제 안 씻고 자가지고 <laughs> 씻었고 이런 난장판 애들을 좀 정리를 해볼게요. <laughs> 너무 난장판이다. 정리 원! 이거는 분리수거. 짠! 짠! 예! 깨운 깨운 깨운. 음! 맥잉! 이거 한정판이야, 맥잉. 어. 너는 맥잉 먹을 자격이 없다. 기다리지 않았으니. 맛있겠다. 뭐야? 되게 예쁘게 돼 있어. 맞지? 너무 예쁘다. 오, 신기한데? 집에 와서 씻었습니다. TCI 검사 결과 듣고 왔습니다. 생각보다 예상외로 제가 몰랐던 내 사실을 알고 이런, 이런 게 없어서 그냥, 그냥 그렇구나 하고 듣고 왔고, 그리고 거의 한 이만 원 정도로 검사하고 검사 결과 듣고 이렇게 해가지고 가성비 좋게 갔다 왔어요. 그래서 오늘 또 요가를 못 간 거 있죠? 근데 어깨가 너무 아파가지고 SNPE 좀 하려고 합니다. 지금 열 시인데 몸 조금만 풀고 그러고 얼른 자려고요. 내일 일찍 일어나서 편집도 해야 되고 발제도 해야 돼요. 아, 아, 왜 이렇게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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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일찍 일어나려고 했거든요? 여섯 시쯤? 근데 못 일어났어. 미라클 모닝을 한 지 아직 이 주밖에 안 됐는데 그러니까 피로가 쌓였나? 라고 생각하기엔 이 주 동안 진짜 잘 자면서 했단 말이죠. 그러면은 내가 지금 바뀐 거라곤 일주일이 조금 넘게 요가를 가지 않았다는 점? <laughs> 운동을 안 해서 그런가? 또 덜 피곤할 때 하면 되죠. 그래서 지금 일하고 있고요. 이따가 나가야 돼요. 점심 미팅 있고 또 오늘 저녁 미팅도 있어요. 배고파. 이것 좀 먹어볼게요. 비타민. 네 맘 놔주면 안 잡아먹지 right now. 어제 TCI 검사 보고 왔다 했잖아요. 그때 의사쌤이 나갈 때 지금처럼 잘 지내세요 라고 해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하고 나왔어요. 마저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만 일하면 내일 또 쉰다고, 부처님 오신 날이라고. 퇴근! 오늘 드디어 제가 요가를 갑니다. 아, 으, 쉬어. 오늘 원래 저녁 미팅이 있었는데 취소가 됐어요. 그래서 요가를 연강을 신청했고요. 전에 이삭 토스트 먹을 거예요. 이거 탄산수가 레몬밖에 없어가지고 레몬으로 했는데 되게 시다. 레몬으로 하니까. 아, 근데 탄산수로 하니까 진짜 맛있어. 시브라도 추가했고요. 그리고 이 안에 스크램블이 들어가 있어요. 스크램블 토스트 처음 먹어보는데 너무 맛있어. 대박인데? 너무 맛있는데? 음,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진짜로? 음. 너무 맛있다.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최근에 먹었던 것 중에 가장 맛있어. 그거 아십니까? 기후동행 카드는 전기차 버스가 안 돼요. 대박이죠. 그래서 아까 버스 타고 집 오는데 음, 음, 계란 진짜 많이 들어가 있다. 그냥 버스 타고 집 오는데 핸드폰으로 안 돼가지고 카드로 찍고 나갔어요. 근데 나는 버스 탈 일이 많이 없어가지고 너무 맛있는데? 그래서 조금의 불편함을 감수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또 아주 열일을 했고요. 이제 기사는 뭐 바로바로 올라가죠.